안녕하세요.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오늘도 작업을 어, 왔는데 오늘도 작업을 왔습니다. 아, 오늘은 공투가 갑자기 같은 현장에 다른 또 같은 현장? 아니죠. 같은 지역 다른 현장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같은 지역 다른 현장에 그 봉투가 지금 왔어요. 근데 앞사다리가 골절 부려놨는데 어, 다시 다른 쪽으로 또 옮기는지 또 다시 상차를 하고 있네요. 봉투가 앞사다리 상차하면 몇 바가지나 실릴까요? 한번 지금 절반 정도 가까이 실린 것 같은데 한 스무 바가지 정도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봉투 사장님 이제 네 바가지로 하시는데 네 바가지를 해도 이십오 톤에 한 삼십 바가지 정도, 삼십 바가지에서 사십 바가지 정도 실리나요? 저도 하루 하도 오래돼 가지고 어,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아, 요즘 시골에 시골에 장비들이 일이 어떤가요? 일이 지금 많이 경기가 안 좋아서 비수기라고 하더라고요. 공투 장비나 육다블이나 지금 많이 현장에 서 있는데 또 이렇게 또 일을 나와서 작업을 하면 아, 좋은데 다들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어, 일 덤프가 다 싣고 이동을 하네요. 어디 다른 쪽으로 가는 건가? 반차만 실었는데, 반차만?
지금 앞에서 작업하시는 포크레인이 공투가 아, 디엑스 오십오라고 적혀 있네요. 저게 무게가 지금 한 오 점 오 톤 정도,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이 무거워졌네요. 예전에는 공투가 예전에는 한 사 톤 정도, 어, 됐던 것 같은데 장비가 많이, 어, 힘도 좋아지고 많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힘도 좋아진 반면에 아, 포크레인 무게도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지금 오 점 오 톤까지 늘어났네요. 사 톤이었었는데 겨우겨우 일 톤도 그 전에 맨홀 같은 거 일 톤도 공투가 들기는 좀 버겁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진짜 많이 힘 좋아지고 많이 장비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공투 작업하는 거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자고요. 제가 처음에 장비 시작할 때 공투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공투로 제가, 어, 시작해서 공투 일하는 거를 일하는 거는 이제, 어, 어떻게 했냐면, 공투 같은 경우는 사람들하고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엄청 깔끔하게 작업을, 어, 배웠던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이제 장비 시작해서 하시는 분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 어, 공투는 그 일량 치고 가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일량 치고 가는 차가 아닙니다. 마무리하는, 시야기하는 그런 장비이기 때문에, 아, 쉽게 얘기하면 사람이 삽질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예쁘게 만들어 줘야 돼요. 아, 그렇게 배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어, 많이 지금 비수기 때도 저렇게 저분처럼 일하는 게, 아, 일을 깔끔하게 하시고 또 경험도 많으시지만 공투가 일을 깔끔하게 하시고 뭐 물론 인맥도 좋아야 되고 막 하지만 일이, 일을 못하게 되면 일이 끊어지거든요. 한번 가서 일을 했을 때, 아, 일이 끊어집니다.
근데 한번 가서 작업을 하게 돼서 어, 얼굴 익히고 작업을 했는데, 아, 일을 깔끔하게 마무리 잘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어, 그 사람을 또 찾아요. 또 찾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 거래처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작업을 배우시고, 또 이렇게 혹시나 지금 현재 하고 있던 분들도 내가 왜 일이 없을까, 아, 생각할 때에 내가 작업하는 데 있어서도 문제가 있는지도 한번 점검할 필요도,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 모두에게 필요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다 보면 이제 그렇게 해서 인맥이 넓혀지고, 물론 인맥이 그 사람들하고 친분을 많이 쌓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그 뒤에 이제 또 일까지 기가 막히게, 어, 할 줄 알아야 많은 이제 단골이 많이 늘어나겠죠. 그렇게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장비 여기 자재 운반하면서 시간이 좀 남아서 옆에, 옆에 공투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재를 운반을 해야 되는데 공투가 와서 지금 그렇게 <clears throat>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골에서 공투하시는 분들, 뭐 육다블 장비하시는 분들 모두 다 지금 경기가 어려워서 지금 많이 노는 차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 한번 자기, 어, 자기에 대해서 좀 생각 좀 하고 한번 점검 좀 하면서, 아, 그런 것도 그렇고, <clears throat> 이럴 때 또 거래처들도 좀 만나보고 하면 되지 않을까. 아무튼 다 지금 어려운 시기입니다. 자, 오늘 그냥 작업을 하는데 옆에, 아, 공투 장비가 와서 그냥, 어, 뜬금없이 공투 얘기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아, 담아봤는데요. 많이 어렵습니다. 다들 힘내시고, 자, 공투 일 배울 때 처음부터 깔끔하게 배워서 하는 그런, 아, 습관을 들여서 했으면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